이번 시간에는 동전 지갑을 만들어 보기로 하겠습니다. 우선 재료 소개부터 하겠습니다. 원단이 2장 필요하고요. quilt 솜, 10cm 지퍼, 가위, 바늘, 시침핀, 실, 시접자, 초크펜과 수성펜. 이렇게 요 초크펜과 수성펜은 둘 중에 하나만 있어도 되겠습니다. 일단은 원단 겉감으로 사용할 원단에 시접자를 이용해서 초크펜으로 사이즈의 7mm 안쪽으로 완성선을 다 그려줍니다. 그려주실 때 창구멍을 이쪽 좁은 쪽 말고 이 넓은 쪽으로, 가운데 쪽으로 창구멍 5cm 정도 여유 있게 창구멍을 표시를 해주세요. 이렇게 창구멍으로 나중에 바느질 한 후 뒤집어 줄 거거든요. 다 그리셨으면 시침핀으로 세 가지가 겹친 부분이 흐트러지지 않게 이렇게 시침핀으로 꽂아 고정을 시켜줍니다. 이렇게 울지 않게 잘 펴서 시침핀으로 고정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요 창구멍을 빼고 홈질로 촘촘하게 요 내면을 바느질 합니다. 홈질로 바느질 하실 때 처음에 시작하실 때 첫 부분만 박음질로 대박음질 한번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는 홈질로 다 하시면 됩니다. 홈질 다 하시고 이렇게 원단을 잡을 때 시침핀에 찔리지 않도록 조심하세요.
바느질하는 부분은 중간중간에 시침핀을 빼서 핀쿠션에 꽂아 두세요. 홈질을 하실 때 촘촘하게 하셔야지 나중에 뒤집었을 때 터지지 않거든요. 그래서 바늘땀은 항상 1cm에 세네 땀 정도 될 수 있게 촘촘하게 해주세요. 창구멍 끝까지 왔으면 마지막에도 되박음질을 한번 해주세요. 매듭 짓고 그리고 시침핀을 다 빼서 핀쿠션에다가 넣어주시고 이렇게 펴주신 후 바느질한 부분 이렇게 보면 솜을 댈 수 있으면 가까이 잘라주세요. 주의하실 점은 솜을 너무 가까이 자르실 때 바느질한 실을 자르실 수 있는데 그 실은 자르지 않도록 주의하여 주세요. 다 자르셨으면 창구멍으로 뒤집어 주세요. 뒤집으실 때 요 모서리 부분은 살짝 이렇게 꺾어서 뒤집어 주시면 모서리가 잘 살아요. 꼭지점을 잘 살릴 수 있도록 끝까지 빼주세요. 꼭점이 잘 안 빠질 경우에는 송곳이나 펜이나 아니면 가위 끝으로 이렇게 끝을 밀어서 너무 세게 하시면 터지니까 살살살살 밀어주시면서 꼭지점을 빼주세요. 이렇게 빼주시면 이렇게 잘 피시고, 그 다음에 창구멍 부분에 이게 나온 부분을 이렇게 잘 접으세요. 이렇게 이 옆선하고 같게 잘 접으셔서 시침핀으로 이렇게 살짝 찝어주세요. 고기를 창구멍을 공그르기로 바느질 해주실 거예요. 매듭을 지으시고 공구르기. 밑에서 매듭을 숨기기 위해서 밑에서 이렇게 올라와요. 그래서 보면 이쪽에 원단 한 땀, 그 다음에 반대편 원단 한 땀, 이렇게 수평으로. 그리고 반대편 원단으로 하실 때는 사선으로 하지 말고 직선으로 오세요. 그래서 직선으로 이렇게 사선으로 오게 되면 바느질 다 한 후 실이 바느질 선이 보기 흉하게 보여요. 그래서 보이지 않게 이렇게 직선으로 이렇게 오세요. 그래서 공그르기를 촘촘하게 공그르기 해주시고 가위로 절단해주세요. 그리고 여기를 잘 펴서 이렇게 잘 피세요. 그 다음에 10cm 지퍼를 이렇게 놓으시고 최대한 가까이 이렇게 맞춰서 끝하고 끝하고 맞춰서 시침핀을 꽂아주세요. 지금 바느질한 원단하고 지퍼하고 같이 찝어질 수 있게 시침핀으로 찝어주세요. 움직이지 않게 이렇게 하셨죠? 그러면 요 뒤쪽 이렇게 보면 이게 안쪽이고 이게 겉쪽으로 할 거거든요. 안쪽에 이렇게 보면 시침핀이 보이죠? 이렇게. 그러면 여기 하신 부분을 선을 일정하게 해서 바느질을 홈질을 곱게 하실 거예요. 여기를 이 지퍼랑 이 원단이랑. 근데 주의하실 점은 이 원단의 겉면으로 바느질 땀이 보이면 안 돼요. 그래서 이 안감하고 솜하고만 살짝살짝 바느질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해주세요. 시작은 안에서부터, 지퍼 안에서부터 이렇게.
이 부분은 박음질을 해주셔야 돼요. 박음질은 뭐냐면 뒤에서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. 그래서 선이 직선화가 돼야 돼요. 바느질 선이 이렇게 처음에 실이 나온 부분 뒤쪽으로 해서 이렇게 또 나온 부분 뒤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앞쪽에는 바느질 선이 안 보이게끔 이렇게 해주시면 되거든요. 이렇게 밑에 쪽으로 한쪽 면에 다 하셨죠? 그러면 반대편도 얘를 이렇게 놓으시고 이렇게 맞추세요. 이렇게 위에서는 원단이 이렇게 원이 되게. 그래서 여기서 시침핀을 여기서 여기도 이 원단 끝하고 요거 끝하고 맞게 이렇게 꽂아주세요. 이렇게 시침핀을 꽂아주셔서 이렇게 보면 여기는 원이 되죠. 이렇게. 그래서 얘를 뒤집어 주세요. 이렇게 뒤집어 주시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 안감으로 바늘땀이 안 나오게, 실이 안 나오게, 안 보이게 이 솜하고 안감만 살짝살짝 여기서 박음질을 해주세요. 여기도 바늘땀이 일정하게 보여야겠죠? 이렇게 해서 매듭 지어주시고 커팅하시고 이렇게 됐죠. 그러면 이번에는 이제 여기를 이렇게 얘를 이렇게 놓으세요. 이렇게 놓으시고 지금 여기 안감, 요 안쪽이 겉감이에요. 겉감하고 겉감끼리 공그리기를 해주시는 거예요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. 또 반대편도 여기서 여기 지퍼 있는 끝까지. 그래서 공그리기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끝쪽에서부터 바늘을 넣어서 공그리기. 겉감끼리만 공그리기를 하셔야 돼요. 또 반대편도 겉감끼리 공그리기 해주세요. 이렇게 마지막에서 매듭 지어주시고 해주시고 이렇게 바느질이 됐죠? 그러면 이렇게 양 사이드 공그리기가 다 되셨으면 이제는 여기 지퍼 부분 있죠? 지퍼 부분 이렇게 바깥으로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은 요 안쪽으로 이렇게 눌러가지고 이렇게 눌러서 얘를 고정을 시켜줍니다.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고 이렇게 고정을 해주셨으면 지퍼 부분을 이렇게 여세요. 이렇게 여셔서 이 부분으로 이렇게 뒤집으시면 이렇게 뒤집어 주시고 지퍼 문 닫아 주시면 이렇게 완성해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동전 지갑을 완성하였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